몸에 좋은 홍삼으로 마음을 전하세요. 홍삼 선물 세트. 니몸 내몸 육 년근 장홍삼 에브리데이 홍삼 스틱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총 백 포의 대용량으로 바쁜 일상 속에서 간편하게 건강을 챙기기에 정말 좋아요. 일 킬로그램의 넉넉한 양 덕분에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특히 육 년근 홍삼만 사용해서 그런지 효과가 확실히 느껴져요. 맛도 부담없이 달콤하고 부드러워서 홍삼 특유의 쓴맛이 걱정되셨던 분들도 쉽게 즐길 수 있을 거예요. 각 스틱이 개별 포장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챙길 수 있는 점도 큰 매력. 소비기한이 넉넉해서 오랜 기간 동안 안심하고 드실 수 있고 부모님이나 가족과 함께 나눠 먹기에도 아주 적합한 제품이에요. 건강을 위해 꾸준히 챙겨 먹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홍골드 육 년근 고려홍삼정 진액 엑기스 홍삼 스틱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십 그램 스틱 포장으로 총 백 개가 들어있어서 정말 가성비 최고예요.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오래 즐길 수 있답니다. 홍삼의 효능은 누구나 알지만 이 제품은 특히 면역력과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. 맛은 달콤하면서도 약간 쌉쌀한 느낌이 나서 한 입 먹으면 건강이 느껴지는 기분이에요. 편리하게 휴대할 수 있는 스틱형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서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게 챙길 수 있어요. 정말 추천합니다. 종근당 홍삼정 애니타임 골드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삼백 밀리리터 용량으로 스틱 형태로 되어 있어 정말 간편하게 언제 어디서나 즐길 수 있는 점이 매력적이에요. 특히 맛도 달달하면서 홍삼 특유의 풍미가 느껴져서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답니다. 또한 이천이십오 년까지의 소비기한이 남아있어서 장기적으로 사용하기에도 좋고 선물 세트로도 손색이 없죠. 홍삼의 건강 효능을 하루 한 포씩 챙겨 먹으면 면역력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바쁜 일상 속에서 간편하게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이에요.